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.
부현초등학교에서 펼쳐진 드론의 날개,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하는 미래 교육. 안녕하세요. 한국드론교육센터입니다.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인천시 계산동에 위치한 부현초등학교에서는 특별한 드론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. 오 학년 및 육 학년 학생 백팔십여 명이 참여한 이번 교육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드론 기술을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. 드론 교육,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시작하다. 천구백구십육 년 개교한 부현초등학교는 학생들의 흥미와 재능을 존중하는 문화예술 교육을 중시합니다. 이번 드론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와의 협력을 통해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세심한 지도 아래 진행되었습니다. 드론 국가자격증 및 드론 지도자 국가자격증을 소지한 전문 강사들의 지도하에 학생들은 드론의 기본 개념부터 조종법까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실습 위주의 재미있는 교육 방식, 학생들은 사전 영상 자료를 통해 드론의 기본 원리를 배운 후 직접 드론을 조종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특히 각 학생에게 제공된 개별 드론으로 다양한 게임을 진행하며 조종법을 흥미롭게 익혔고, 이를 통해 재미와 교육적 가치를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학생들의 열정과 함께한 교육의 성공. 이민기 대표는 교육에 참여한 대부분의 학생들이 높은 흥미와 열의를 가지고 참여하여 즐겁고 보람된 시간이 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교육은 부현초등학교 학생들에게 드론 기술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미래 산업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. 미래를 향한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약속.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초, 중, 고등학교 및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 개발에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. 우리는 드론 기술의 접근성을 높이고 학생들이 이 기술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돕고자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